코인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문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코박토큰입니다. 현재 코박토큰 좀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가져오게 됐으니까 수익 보실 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코박토큰은 일단 보유자분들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좀 물려 계시는 분들이나 일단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월봉 먼저 좀 확인을 해 볼게요. 일단 월봉상에 보시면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이때 나왔죠. 이때 이제 불장 때 나왔던 역대급 거래량과 비슷한, 상당히 비슷한 거래량이 올해 7월 달에 나왔습니다. 7월 달에 나와줬는데 이 자리에서 일단 저점을 찍어준 구간은 높여주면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거, 상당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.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이런 모습이면서 보시면 얘네들도 어차피 이 자리 박스를 만든 이상, 이 자리에서 박스권을 만든 이상 어차피 들어 올려서 털어먹어야 돼요. 이 돈 괜히 쓴 게 아닙니다. 이런 걸 알고 계셔야 된다. 어차피 잡코인이라서 어차피 얘네들도 어차피 올려서 털어먹어야 된다고. 괜히 여자리에서 돈을 쓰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보고 있느냐, 이런 걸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지금 자리도 굉장히 좀 좋은 자리입니다. 좀 기존에 물려 계시던 분들이 3,000원대 많아요. 3,000원대부터 2,000원대 해서 이렇게 많이들 물려 계신데, 보시면 이런 자리들 지금 현재 이런 자리들에서는 좀 물을 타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어차피 들어 올려서 털어먹겠다는 세력들의 의지를 좀 볼 수 있기 때문에, 지금 보시면 얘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물어보신다면 여기까지는 보고 있어요. 2,400원, 2,500원대까지는 갈 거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. 정확하게 가격으로 봐드릴게요. 2,300원, 2,300원대 좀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정도까지 보는 게 좀 일반적이다. 왜냐하면 여기부터는 좀 매물이 조금 생기는 구간이에요. 여기부터는 좀 매물이 생기는 구간이고, 이전에 다 지지를 지금 세 번이나 받아줬던 구간이에요. 좀 세게 좀 세 번이나 받아줬던 이런 구간이라서 이런 구간은 상당히 뚫기가 어려운 구간이다. 그러니까 100% 걸린다라는 거예요. 100% 걸린다라는 거니까 좀 물려 계신 분들은 현재 자리 박스에서 물을 좀 타보세요. 물을 좀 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조금 판단이 됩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금 물을 타시고, 거래량이 안 나왔으면 제가 어떻게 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근데 7월달 거래량이 괜찮게 나와줬기 때문에 얘는 좀 기다리면 무조건 상승 나온다. 이거를 말씀드릴게요. 지금 뭐 신규분들도 들어가셔도 상관없는 자리예요. 코박토큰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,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다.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. 지금 이 자리 보시면 상당히 좀 손익비가 좋습니다. 어차피 얘네들 올라가면서 이전에 만들었던 음봉, 여러 음봉 자리 다 양봉으로 메꿔야 돼요. 이 하락분의 이 하락의 이 사이 보시면 이 하락의 갭을 메꿔야 된다는 거. 이 하락의 갭을 양봉으로 메꿔야 된다는 거. 이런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
지금 상태는 뭐 따로 뭐 딱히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이전에 찐 바닥 구간 아래서 놀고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어차피 죽더라도 얘는 2,300원짜리 이 자리는 확인하러 갈 것이다. 이 자리 때는 확인하러 갈 것이다. 이전에 이 자리도 보시면 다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갭을 메꾸러 갔다가 죽더라도 여기까지는 갔다가 죽을 것이다. 그렇게 보는 게 제 입장이에요. 돈이 좀 들어왔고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는 어차피 들어 올리고 털어 먹겠다는 의지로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은 좀 괜찮은 모습이 예상이 된다. 만약에라는 게 좀 있겠죠. 만약에 좀 더 가주는 움직임이 나와준다. 2,300원짜리를 확실히 돌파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. 자리대를 확실히 돌파 지지가 나와줘야 제가 또 신규로 추천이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줘야 그 다음 저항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. 4,000원대도 보러 갈 수 있습니다. 4,000원대도 좀 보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좀 중요 자리들이 몇 군데 있어요. 뭐 2,300원, 그리고 3,200원짜리, 그리고 4,100원대까지 여기까지만 보자고. 그 이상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어차피 다 걸릴 자리예요. 그냥 100% 걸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왜 여러 자리를 말씀 안 드리냐면 이게 다 저항을 받았던 자리죠. 계속해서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을 받아줬던 5,600원짜리는 얘는 그냥 올라가면서 그냥 걸려버립니다. 이 박스의 상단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. 이 박스 구간. 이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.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여 자리대 지금 분할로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. 분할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판단이 되어지고, 물려 계신 분들도 이 자리에서 물 타시는 거 저는 좀 괜찮다고 판단이 돼요. 괜찮다고 좀 보여지니까 코박 토큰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신규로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문자로 2번만 보내주시면 되겠다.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명절 때도 정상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수익 종목 챙겨가셨으면 좋겠다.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강프로였습니다.